안녕하세요. 탄탄 잉글리시의 원장 김성탄입니다. 자, 우리 또 단어 공부 재미있게 한번 해봐야죠. 자, 특별히 오늘은요. 짜잔! 유닛 3, town 보이시죠? 그죠? 우리 도시라는 뜻인데 우리 도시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관, 관공서, 건물들에 대한 단어로 한번 퀴즈로 풀어보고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나요? 너무 빨리 시작했지? 다시. 짜잔! 뭐였어요? 눈치챈 친구들은 여기 돈 모양을 봤죠? 은행입니다. 은행. 경찰도 지키고 있는. 그래서 은행은 bank라고 합니다. 자, 따라할게요. bank. bank. 자, 우리 bank라는 말은요, 사실은 원래 뚝이라는 뜻이에요. 뚝. 여러분들 뚝이 뭔 줄 알아요? 그 강에 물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쫙 이렇게 쌓아놓은 어떤 그런 그 뚝이에요. 뚝. 그죠? 은행에 가면은 은행 직원들과 손님 사이에 쫙 이렇게 뚝이 하나 있잖아요. 이제 거기서부터 비롯돼서 뚝이 은행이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다음 문제. 봤나요? 그렇죠. 쉽죠? 십자가 때문에 교회입니다. 따라할게요. Church. Church. 자, 교회라는 뜻이고, 다음 따라 하셔야 됩니다. 문제 나갑니다. 따란. 아, 너무 쉽죠? 같은 십자가인데 병원, 그죠? 네. 병원 어떻게 얘기해요? Hospital. Hospital. 따라하고 있죠? T 사운드를 좀 내줘서 hospital, hospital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병원 기억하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봤나요? 다시. 뭐였어요? 그렇죠. 책 봤죠? 그렇죠. 책이 있는 건물, 우리는 도서관이라고 하죠. 자, 도서관은 영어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Library, library. 그렇죠? 자, 따라하고 있죠? 복습하겠습니다. 은행, bank. 교회, 그렇죠. Church. 병원 뭐라 그래요? Hospital. 자, 도서관은요? 그렇죠. Library라고 하고 있죠. 자, 다음 세트 나갑니다. 긴장하시고 갑니다. 뭐였지? 뭐였어요? 건물에 어떤 공룡이 있었는데? 박물관? 그렇죠. 박물관이었습니다. 자, museum. 강세가 중요하고요. museum 하셔야 됩니다. museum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늘 얘기하지만 탄탄 잉글리시에서 영어 배웠다고 하면 안 돼. museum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따라할게요. museum. 그렇죠. 다음. 뭐였지? 그렇죠. 혹시 눈치챘나요? 공원이었죠. 공원은 영어로 park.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park. 잘했어요. 자, 다음. 이거 뭐지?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가고 싶은 곳.
어디? 뭐라고? 노래방? PC방? 아닙니다. 학교죠, 학교. 제일 가고 싶은 곳 아니라고? 아니야, 이제 학교 갈 때 됐어. 여기서 더 쉬면은 모두가 힘들어집니다. 빨리 학교 가야 돼요. 자, 학교는 school, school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O, O로 O가 두 개 들어가기 때문에 school 하지 말고 약간 길게 school, school 하셔야 됩니다. 됐죠? 다음. 뭐였지? 그렇죠. 또 뭔가 십자가가 있었는데 약을 파는 곳은 우리 뭐라 그래요? 그렇죠. 약국이라고 하죠. 따라할게요. Pharmacy, pharmacy. 자, 중요한 건요. 이 PH는 우리는 P 하지 않고요. 하셔야 돼요. 그래서 pharmacy, pharmacy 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 따라하고 있으시죠? 자, 복습하겠습니다. 박물관. 그렇죠. Museum, museum. 자, 공원 뭐라 그래요? 공원. 그렇죠. Park, park. 학교, school. School 하지 마시고 약간 school, school 같은 느낌이에요. School, school, school. 잘했습니다. 약 파는 곳? 그렇죠. PH 사운드 주의하시면서 F 사운드 pharmacy, pharmacy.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뭐지? 자동차들이 있었는데. 그렇죠. 차가 밥 먹는 곳. 그렇죠. 이 표현 보시죠? 주유소입니다. 주유소는 영어로 gas station, gas station 이라고 합니다. 자, 이 SS가 붙어있기 때문에 한 번만 강하게 gas station, gas station 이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 다음. 뭐였지? 그렇죠. 자, 경찰차 봤었죠? 자, 경찰은 우리 police라고 하기 때문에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하지 말고요. C이지만 결국은 S, S 같은 발음이죠. 그래서 police station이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 Police station. 금방 잠깐 실장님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죠? 네, 찬조 출연이라고 봐주시고요. 자, 다음 갑니다. 다음, 자, 뭐예요? 불 표시 보셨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 표시는 그렇죠. 그죠? 네, 뭐라 그럽니까? 소방차가 있는 소방서죠. 그래서 fire station, fire station 하시면 되겠죠. 다음, 그렇죠. 편지. 여러분들 요새는 편지 잘 안 쓰지만 예전에는 그죠? 편지로 주고받고 또 엄마 아빠 세대 때는 또 편지를 주고받는 그런 어떤 로맨스가 좀 있었어요. 자, 어쨌든 그 편지를 붙이고 하는 장소 우체국 post office, post office. P, Post office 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복습할게요. 자, 요거 주유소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Gas station, gas station. 경찰서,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소방서, 그렇죠. Fire station, fire station. 우체국, post office, post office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도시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관과 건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반복해서 영상 보시면서 스펠링까지 다 쓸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우리는 내일 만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Bye bye.